안녕하세요. 오토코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11번가에서 우리가 원하는 베스트셀러 정보를 excel로 추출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난 시간에 뭐 설명은 제가 여러 가지를 했는데 사실 지난 시간에는 앞단에서의 RPA에 대한 기능이 어떨지에 대한 부분으로 그 RPA가 주로 이제 어떻게 활용되는지, 뭐 현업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실제로 우리가 11번가에 대한 정보를 추출을 할 건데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단 3개의 흐름만 실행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11번가의 정보를 모두 가져오는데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뭐 11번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따로 뭐 여러 가지는 하고 있지만 우선은 제가 11번가를 먼저 가져오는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쓸 거예요. 자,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이렇게 보시면 시작이 있는데 저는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씁니다. 근데 여러분들 크롬을 쓰셔도 되고요. 파이어폭스 뭐 여러 가지 브라우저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제 개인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거 왜 하냐? 자, 이 RPA, 즉 Microsoft Power Automate는 데스크탑은 뭐죠? 마이크로소프트의 제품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제품은 예전부터, 지금은 좀 완화됐는데 예전부터 조금은 폐쇄성이 있었어요. 즉 MS 제품의 호환성이 이제 극도로 이게 되게 기밀하게 이제 잘 갖춰졌고요. 즉 MS 생태계 안에서의 굉장히 호환성을 잘 갖춰놓는 구조로 많이 만들어졌었습니다. 그 과정 중에 하나가 이제 여러 가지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를 쓰면은 그 안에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가 요즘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클라우드로 넘어갔을 때 마이크로소프트 365 이제 365에 대한 그 시스템을 사용하게 됐을 때 뭐 오피스뿐만 아니라 뭐 클라우드 베이스인 뭐 마이크로소프트 뭐 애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다른 어떤 이제 뭐 시스템들 있죠. 그리고 뭐 서비스형 뭐게 어떤 게 있을까요? 뭐 BI, 파워 BI나 이런 데이터 기반의 시스템들도 사실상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렇게 하나의 생태계로 묶여가지고 이제 활용하기 편하게 많이 구축을 해놨거든요. 이런 거와 같이 여러분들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제품이자 여러 가지 툴들을 활용을 같이 하게 된다면 활용하는데 굉장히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근본적인 장점은 여러분들의 계정을 하나로 공유할 수 있는 게 가장 크거든요. 하나의 마이크로소프트 생태계 자체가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계정을 활용을 함으로써 요즘에는 뭐 코파일럿이 됐든 어떤 거든 여러분들이 사용하는데 굉장히 편리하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MS의 브라우저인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사용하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시작을 해서 여기 어떤 걸 쓸 거냐면 https에서 www.11sd.com으로 한번 하고 최대화, 즉 창 상태는 최대화해서 화면이 가장 크게끔 한번 하고 저장을 하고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11번가로 넘어가는데 사실상 이 11번가가 이렇게 안 나오네요. 그럼 11번가를 이렇게 제가 정보를 뭔가 이게 아예 그냥 이미지 화면으로 나오네요. 그러면 11번가 제가 베스트 제품이 해놓은 게 있죠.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면 자, 이 정보를 가져올 건데 우리가 차라리 그냥 이 베스트 정보가 있는 곳으로 그냥 아예 브라우저에 그냥 URL을 그냥 한번 가져와 볼까요? 브라우저에 URL을 한번 가져오면 자, URL 있죠? 여기 H 시작에 다시 한번 11st가 아니라 w11.com이 아니라 co.kr이네요. 이렇게 누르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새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시작을 하면 이렇게 화면이 되고요. 자, 우리 여기서 그 다음에 뭘 할 거예요? 지난번에 뭘 했었죠? 우리가 지난번에 어떤 거 했냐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는 이제 이번 시간에 눌렀고요. 웹 데이터라고 한번 쳐볼게요. 웹 데이터로 치면은 웹브라우저라고 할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웹페이지에서 데이터 추출이 있겠네요. 웹페이지라고 하면은 웹페이지에 관련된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굉장히 많은데 저는 지난번에 이걸 눌렀던 이걸 썼던 것 같습니다. 웹페이지에서 데이터 추출, 즉 정보를 가져오기 위해서 저는 이거를 한번 이렇게 쭉 내려 이제 이동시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건 그대로 두고요. 화면을 전환을 이제 엣지로 저는 넘기겠습니다. 엣지로 넘기면 자, 두 가지가 지금 열려 있는데 하나 버리고 엣지로 열면 이제 자, 이렇게 되거든요. 자, 여기서 라이브 웹 도우미는 실제로 엣지 환경에서 여러분들의 이 태그 정보를 이제 잘 알아볼 수 있게끔 하는 이제 도우미와 같거든요. 자, 우리가 실제로 지금 여기 환경에서 베스트 제품의 500개를 가져올 건데 500개는 사실 가져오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페이지 안에서의 이제 이 인식할 수 있는 웹 태그 정보들만 가져올 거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어떤 걸 가져오냐? 아메리카노 벤티 한 잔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베스트를 일단 한 번 더 눌러 가지고요. 이 안에서 제목을 먼저 가져올게요. 제목은 여기 있냐면 paragraph 해가지고 이 태그 안에 마우스 우클릭해서 요소값 추출해서 제목이 여기 있는 거 보이죠? 이 제목을 누릅니다. 제목을 누르면 여기 제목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저는 어떤 걸 넣을 거냐면 원래 원 가격을 여기다 넣어볼게요. 요소값 추출해가지고 텍스트의 원 가격도 같이 넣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할인가 41%가 할인된 값도 한번 텍스트에서 마우스 우클릭해가지고 요소값 추출해 텍스트로 넣습니다. 그리고 이게 얼마나 할인이 됐는지, 얼마나 할인이 됐는지에 대한 부분도 한번 이 41%에 대한 가격도 한번 가격 할인율도 제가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한번 해보려다가 못했는데 상위 UI 요소 선택을 들어가면 제게 사실 지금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잠시만요. 왜냐하면 저는 지금 이거를 녹화를 하고 있거든요. 녹화를 하면서 해당 프로세스를 지금 녹화가 잡고 있는데, 이거를 사실 녹화를 제가 안 할 때는 잘 되는 걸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결론은 이 상위 UI 요소로 올라가면은 href의 속성이 있거든요. 그 속성을 누르면 이제 이 제품에 대한 실제로 URL이 형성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URL을 가져올 수 있는데, 제 지금 프로그램 이 지금 이 환경을 이제 녹화를 할 때 앞단에 이제 제가 옆에 이제 프로그램을 계속 실행을 하고 있어서 그게 이제 방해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 되는 부분 그냥 참고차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첫 번째의 정보는 다 가져왔습니다. 네 개를 모두 가져왔어요. 즉 제목과 이제 원래 가격과 할인가와 그리고 할인 퍼센트, 할인율까지 이제 정보를 가져왔거든요. 그러면 다음으로 다음 제목에 한번 요소값을 한번 추출해 볼게요. 자, 이걸 추출을 누르는 순간 이 정보들은 한 번에 추르르르 그냥 데이터 프레임이 하나 생성이 될 겁니다. 한번 텍스트를 눌러 볼게요. 눌러보면 데이터 프레임이 생성이 되죠. 쭉쭉쭉쭉. 즉 비슷한 패턴의 제품들이 이렇게 쭈루루루룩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뭐 추출되는 요소들은 어디까지 추출이 되냐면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즉 초록색으로 이렇게 점점점점점 대시 표시가 되어 있으면 동일한 요소로 판단을 하고 이거를 이런 식으로 정보를 가져오거든요. 그래서 올바르게 정보가 잘 찍히는 걸 볼 수 있고요. 완료를 누르면 실제로 이 데이터 프레임이 정보가 저장이 됩니다. 자, 여기서 데이터 저장 모드 잘 보세요. 데이터 저장 모드는 변수가 있을 수 있고 excel에 instance로 들어갈 수 있는데 스프레드시트, 저는 먼저 변수로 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수를 저장을 하고 실행을 하면 자, 사이트가 열렸고 그리고 별다른 건 없어요. 자, 이들 기다리면 정보가 브라우저 뭐 이렇게 떠 있거든요. 자, 떠 있고 data from web, 즉 data from web page의 변수에 저장을 하겠다고 하고 이 변수는 그 안에 정보들이 쭈루루룩 다 들어간 걸 볼 수 있습니다. 28개가 들어가네요. 0부터 했을 때. 자, 그러면 여기서 브라우저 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데요. 웹브라우저 닫기를 한번 마지막으로 이제 해주면 어떤 게 되냐면 이 브라우저를 마지막에 종료를 해줍니다. 즉 웹브라우저를 종료를 하는데 사실 브라우저를 종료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이거는 구독자분은 그리고 시청자분의 자유인데 저는 이번엔 한번 브라우저를 닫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계속 불필요하게 떠있는 브라우저들을 한번 내가 정보를 가져왔으면 그냥 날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웹페이지에 데이터 추출을 한 거에 대해서 데이터 저장 모드를 excel 스프레드시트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바꿔서 저장을 하면 instance라는 excel instance라는 걸로 변수가 생성이 되고요. 이걸 그대로 이용을 하려는 게 어떤 거냐? excel 저장입니다. excel 저장을 해서 이걸 가져오면요. 자, 문서 저장이 아니라 저장 모드는 다음 형식으로 문서 저장이 되고 이제 기본 확장명 그대로 쓰고 여기에 저는 C 드라이브에 오토코더에 어떤 걸 쓸까요? 10, 11st.xlx xlsx로 해가지고 이제 11번가에 베스트 11st 11번가에 xlxx 해가지고 통합 문서 형식으로 저장을 합니다. 저장을 하고 excel 저장까지 했는데 이번에 excel을 닫아볼까요? 닫아보면 excel 닫기를 하면은 저장하고 닫는 것까지 해서 뭐 하는데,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점, excel instance를 저장뿐만 아니라 이번에는 여기서 그냥 다음 형식으로 문서를 저장하고 이제 삭제하는 것까지 해도 할 수 있습니다. 아, 삭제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xlsx, 즉 이게 어떤 거냐? 저 이번에 저장은 안 눌러볼게요. 안 사용을 안 해볼게요. 삭제를 하고 excel 닫기를 하면 닫기 할 때 해당 excel의 instance, 즉 우리가 위에서 만들어놓은 웹페이지 데이터 추출한 걸 excel instance 가져왔죠. 스프레드시트로 다음 형식으로 문서를 저장합니다. excel을 닫기 전에. 그래서 닫기 전에 기본 확장명을 쓰고 excel의 문서 경로의 절대 경로 파일을 여기에 이렇게 절대 경로를 지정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거를 실행을 하면 excel을 닫기 전에 excel을 한번 저장을 한번 해주고요.
저장한 이후에 이제 여기에 데이터 문서 경로 해가지고 이제 저장을 하고 닫아주는 것까지 완료가 됩니다. 즉, 어떤 의미에서는 엑셀을 저장하고 닫는 것까지 한꺼번에 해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실행을 하기 전에 기존에 집게 어떤 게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 드라이브 오토코더는 기존에 아무것도 없는 환경입니다. 보이시죠? 자, 아무것도 없는 환경인데, 자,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실행을 한번 눌러볼게요. 실행을 한번 누르면 엣지를 시작을 하고요. 먼저 근데 엣지가 지금 보이지가 않네요. 웹페이지에서 데이터 추출을 하는데 웹브라우저 다 이렇게 나오고 저장까지 했습니다. 자, 바로 끝났는데요. 잠깐만요. 지금 제가 어떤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자, 이렇게 저장이 됐잖아요. 저장이 됐는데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왜냐면 앞단에서 엣지가 시작되는 게 보이지가 않았거든요. 한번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그리고 실제로 한번 모든 걸 다 닫고 이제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브라우저는 아무것도 없는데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브라우저가 실행이 되고요. 아까는 백그라운드, 즉 뒤에서 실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다른 부분에서요. 정보를 쭉 추출하고 excel 닫기에서 마지막까지 하면은 엑셀이 방금 저장이 되었고요. excel 베스트 11 SD를 들어가면 우리가 아메리카노 벤티 한 잔 해가지고 처음에 봤던 게 있죠. 그대로 원가가 2,900원인데 1,700원에서 41% 해가지고 이 정보들이 쭈르륵 밑으로 떨어지는 거 볼 수 있죠. 즉 이런 식으로 제가 예전에 파이썬으로 코드 몇 줄을 썼던 거를 그냥 단 흐름도로 따졌을 때 단 3개, 뭐 사실상은 3개 끝낸 거죠. 엑셀로 그냥 종료를 한 건데 제가 편의상 이제 웹 브라우저 닫기까지 하나를 추가를 한 거고요. 이런 식으로 단 3개의 task만으로 우리가 원하는 정보들을, 인터넷에 있는 정보를 웹 크롤링에서 추출해서 엑셀로 저장까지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번 시간 도움이 되셨나요? 지난 시간에 11번가 뭐 처음 보여드렸고, 그리고 그 이전 시간에 이제 쿠팡 정보를 보여드렸는데요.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웹 크롤링에 대한 부분은 RPA를 이용하면 굉장히 편리하고 간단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응용해서 써야 되는 부분은 분명히 있고요. 하지만 이런 원리를 이제 참고하셨을 때 여러분들이 스스로 뭔가 아, 이 과정에서 이렇게 활용을 하면 인터넷에 있는 데이터 정보들을 모두 가져올 수 있겠구나라는 뭔가 이제 여러분 자체의 이해도가 생긴다면 여러분들 스스로 업무의 혁신이나 프로세스 개선, 효율성을 높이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이 채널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컨텐츠를 개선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뭐 아울러 영상 잘 보고 계시다면 응원의 메시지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지금까지 오토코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